성경사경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영생에 이르는 교회생활 시리즈로요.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일곱 교회의 비밀에 대해서 사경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일곱 교회의 비밀을 살펴보면요, 여러분, 이단에 대해서 우리가 정확히 구분할 수 있고요. 또 이단에 빠지지 않을 수 있고요. 또 잘못된 교리, 사상, 철학 같은 것으로 우리들을 미혹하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빠지지 않게 됩니다. 너무도 중요한 것이 요한계시록이에요. 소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게 편지한 내용을 살펴보면은 우리가 굳건한 신앙, 영생에 이르는 신앙을 소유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계속해서 사경해 보도록 하겠고요. 여러분, 요한계시록을 기록해 주신 목적은요, 한마디로 얘기해서 구원받은 성도가 죄를 지으면 그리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구원이 없다 이겁니다. 영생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기라는 얘기는요, 회개하고 성결한 삶을 살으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칼빈은요, 요한계시록을 번역하지 못했어요. 주석을 쓰지 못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칼빈이 쓴 그 유명한 기독교 강요라는 그 대전집을 썼는데 요한계시록을 번역을 하다 보니까 자기가 주장한 예정론과 정면으로 다 부딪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도저히 무슨 뜻인지 모르겠다고서 번역을 안 했어요. 그랬더니 칼빈 선생께서도 겸손하셔가지고 아, 요한계시록을 번역 안 했다 또 이렇게 주장들을 합니다. 절대로 요한계시록을 번역할 수가 없죠. 요한서신서를 번역할 수가 없어요. 왜요? 거기서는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 아니라는 것을 다 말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방대한 기독교 강요를 통해서 기록해놓은 그 예정론이 요한계시록을 번역하면 헛것이 돼버리는 거예요. 아무 쓸모없는 책이 되다 보니까 여러분 번역을 못한 겁니다. 여러분, 구원은 누구든지 구원받기는 쉬워요. 여러분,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그 강도 중에 한 사람이 예수여라는 주의 이름을 부르고 그가 낙원에 들어갔어요. 여러분, 무슨 강도가 뭐 신앙생활을 잘했어요? 안식일을 잘 지켰어요? 헌금생활을 했어요? 교회생활을 했어요? 평생을 못된 짓만 하면서 살인죄나 짓고 사형에 해당되는 죄를 짓고 살았던 그지만 마지막 죽음 앞에서 예수여라는 주의 이름을 부르고 그가 낙원에 들어갔습니다.
중요한 것은요, 이렇게 구원받은 성도가 우리는 죽지 않고 이 땅을 살아가잖아요. 또 그들이 모여서 교회 생활을 하잖아요. 근데 그 교회 생활 속에서 각종 잘못된 이런 교리가 여러분 우리들을 구원에 이르지 못하게 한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기록해 준 것이 요한계시록이에요. 그 요한계시록을 바르게 알면요, 우리가 이단에 빠지지 않고 굳건한 믿음과 온전한 신앙을 소유할 수가 있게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계시록 2장 1절에서 7절입니다. 에베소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오른손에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다니시는 이가 가라사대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 거짓된 것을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진 것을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처음 행함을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치 아니하면 내가 네게 임하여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오직 네게 이것이 있으니 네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과실을 주어 먹게 하리라. 이기는 그에게는요, 생명나무의 과실을 주어서 먹게 하겠다. 영생 주겠다는 거예요. 이기지 못하면 영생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억지로 해석하면 안 돼요. 그랬더니 성서학당에서 여러분 송태근 목사님은요, 여러분 이것을 억지로 주장을 합니다. 한번 구원받은 성도는 하나님이 끝까지 그걸 이루실 거기 때문에 절대 잃어버리지 않는다는 것을 얘기해 주기 위해서 이것을 잘못 억지로 번역하고 있어요. 한번 잠깐 좀 들어보고서 계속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무서운 말씀이 나오죠?
네.
예. 근데 이 말도 결국은 여러분, 제가 지난 시간에도 우리 학생들에게 성경 읽을 때 말귀를 알아들어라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이 말도 촛대를 옮기겠다. 그럼 촛대를 옮기겠다는데 목적을 두고 한 얘기일까요? 그 얘기가 아니죠.
아니요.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 둘째가 아주 그 어린아이 때인데 애가 그렇게 밥을 안 먹었어요. 애가 밥 안 먹고 빼짝 마르고 있으면 엄마나 할머니나 아빠가 좋을까요, 나쁠까요?
나빠요.
나쁘죠.
속상하죠.
네.
그래서 한 번은 지 엄마가 숟가락을 들고 이제 쫓아다니면서 자 빨리 먹어, 한 입만, 한 입만. 고개 돌리고 안 먹고 또 맨날 입원하고 아프고 화가 나가지고 너 안 먹으려면 나가! 그랬어요. 엄마들 화나면 그런 소리 하잖아요.
네.
그렇죠.
예.
안 먹으려면 나가!
예.
그러니까 지금 문 따고 나가더라고요.
지가요?
응?
나가요?
4살짜리가 문 따고. 얘 말귀를 알아들은 거예요, 못 알아들은 거예요?
알아들어요. 알아들어요.
알아들은 거예요?
<laughs> 말귀를 못 알아듣네. <laughs> 왜 그래 진짜.
정신 차려, 정신. 말귀를 못 알아들어가. 그 말귀 알아들은 거예요, 못 알아들은 거예요?
못 알아들어.
못 알아들은 거지.
아니, 그러니까 제가 얘기한 이 말귀가 아니라.
그건 진짜 사운드를 들은 거지 말귀를 알아들은 게 아니지. 그죠?
네.
예.
예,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아멘.
너 밥 안 먹으려면 나가! 그 말은 나가의 목적이 있는 게 아니고 제발 밥 좀 먹어라.
밥 먹으라.
네.
예? 촛대를 옮기겠다는 말은 촛대를 택한 백성을 옮길 수 있습니까?
없어요.
아닙니다. 하나님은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걸고 이 일을 끝까지 하시겠다고 시작하신 일이에요.
네.
이거는 이 언어 속에 담긴 하나님의 이면의 마음을 봐야 된단 말이에요. 알겠어요?
네.
자,
여러분 들어보셨어요? 한번 구원은 그 구원 영원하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 칼빈주의자라 그래요, 이분이. 여러분, 그래서 요한계시록 2장 1절에서 7절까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에베소교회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그랬어요. 자, 오른손에 일곱 별을 붙잡고 그랬어요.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그랬죠. 일곱 금촛대는 일곱 교인이라 그랬어요. 일곱 금촛대 사이에 다니시는 이가 가라사대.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사이에 다니시는 이가 가라사대입니다. 사이에 다니시는. 이게 무슨 얘기예요? 촛대가 이렇게 있는데 촛대 사이를 다니신대. 이 의미를 알지 못하면 안 돼요. 여러분, 창세기 15장 9절에서 21절에 보면, 17절에 보면 해가 져서 어두울 때 연기 나는 풀무가 보이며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를 지나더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으로 더불어 언약을 세워 가라사대. 언약을 세울 때요, 쪼갠 고기 사이를 돌아다녀요. 여러분, 옛날에 고대 근동 지역에서는요, 언약을 서로 할 때 약속이죠. 약속을 할 때요. 그 당시에 뭐 계약서를 쓸 수도 없고 사막 한가운데서 이 땅은 나에게 파노라 하고 둘이가 언약을 세워요. 그러면 양을 잡아서 또 소를 사서 잡아서 배를 갈라서 벌려놓고 그 사이를 둘이가 지나가는 겁니다. 이게 언약이에요. 여러분, 바로 고기 사이를 지나는 것은 둘이 사이의 언약입니다. 약속이에요. 이게 계약서입니다. 계약서. 여러분, 그처럼 금촛대 사이를 다녔다는 얘기는요, 교회와 예수님이 언약을 했다. 다시 말해서 금촛대 사이를 다녔다는 얘기예요. 교회와의 변치 않는 언약을 세웠다는 얘기입니다. 주님으로서 언약을 세웠다는 얘기예요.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 거짓된 것을 네가 드러낸 것과 그랬어요. 여러분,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구별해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이들이 얼마나 성경에 대한 연구를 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진리를 추구했다 이 얘기. 그래서 거짓들을 구별해내기 위해서는 그 거짓 사도들보다 더 많이 알아야 되겠죠. 진리가 있어야 되겠죠. 하나님의 뜻을 더 알아야 되겠죠. 그래야 그들이 이게 그런 말씀이 성경 어디에 있느냐 하면서 그들과 대적해서 그들을 이기려면 여러분, 해박한 성경에 대한 지식과 진리가 있어야 되는데 그거 있었다 이 얘기입니다. 그거 너희들에게 있었다 이거예요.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해서 그 거짓인 것을 네가 드러낸 것. 여러분, 자칭 사도라고 할 정도면 또 얼마나 똑똑한 사람들이겠어요. 근데 그들이 잘못된 것을 드러낸 것도 칭찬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요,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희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랬어요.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나를 잘 생각해봐라. 여러분, 떨어지면 안 되는데 떨어졌어요. 붙어 있어야 되는데. 생각하고 회개하여. 그러면 처음 사랑을 버린 것은 죄예요, 죄가 아니에요? 죄라는 거예요. 이 죄를 회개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처음 행위, 여러분 여기서 행위는 행함입니다. 처음 무언가를 행하고서 처음 사랑을 가졌었는데 그 처음 사랑, 처음 행함을 잊어버렸다는 거예요. 그걸 다시 회복하라는 겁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회개치 아니하면, 회복하지 아니하면, 그 죄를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임하여 네 촛대, 네 교회를 어떻게 하겠다? 옮겨버리겠다. 그 자리에서 옮겨버리겠다. 여러분, 내가 교회인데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했을 때 내가 교회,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교회예요? 교회인데 회개하지 않으냐면요, 교회 이름 지워버리겠다. 교회에서 네가 교회 아닌 자가 되게 하겠다. 교회에서 촛대, 교회에서 교회를 빼버리면 나는요, 여러분 그냥 죄인으로서 지옥불에 들어갈, 여러분 둘째 사망의 벌을 받는 자가 되고 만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회개치 아니하면 어떻게 하냐? 내가 회개해서 성령이 내 안에 거해서 성령의 사람이 되었는데, 이게 천국이 되었는데, 죄를 짓고 회개하지 않으면 성령이 떠나면 천국이 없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빛이 사라져버리면 어둠이 되는 겁니다. 천국이 아니라 이제 지옥이 돼버린 거예요. 내가, 이 교회가 성령 떠나면 지옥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성령 떠나면 너는 그냥 지옥 자식 되고 만다 이거예요. 그래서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구원받은 성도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그랬어. 이기지 못하면 구원 없고, 이기는 자에게는 하나님 나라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과실을 줘. 여러분, 이게 뭡니까? 근데 그것을 이기는 사람에게는 그 낙원에 있는, 에덴 동산에 있는 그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서 먹게 하겠다. 영생 주겠다는 얘기. 여러분, 이것이 생명나무의 과실입니다. 생명나무의 과실, 영생을 주겠다는 거예요. 이기는 그에게는. 이기지 못하면 영생 얻지 못한다는 얘기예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게 누구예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한 말씀이 교회들에게, 구원받은 성도들에게 지금 하는 얘기입니다. 또 구원받은 성도 니들이 이 처음 행위를 잃어버리고 첫사랑을 잃어버리면 그 죄의 삯은 어떻게 된다? 영생하지 못한다. 지옥 형벌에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회개하고 회복하면 여러분 생명나무에 열매를 주어서 먹게 하겠다는 거, 영생을 주겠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처음 사랑을 우리가 이해 못하면 안 돼요. 처음 사랑이 뭡니까?
여러분, 로마서 8장 28절에서 30절에 보니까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여러분, 곧이라는 접속사가 나왔죠? 앞에 있는 문장을 한 번 더 설명해 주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누구예요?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이 하나님 사랑하는 자들. 이게 처음 사랑입니다. 우리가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었어요. 아버지의 뜻은 뭐예요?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것이 아버지의 뜻입니다. 베드로가 가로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얻으라. 그렇죠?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그랬어요. 여러분, 처음 사랑은 뭐냐면 회개해서 성령 받은 것이 처음 사랑이에요. 자, 어디서 떨어진 것을 생각하라 그래요. 어디서 떨어졌어요? 여러분, 갈라디아서 5장 4절에 보면 율법 안에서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다. 그러니까 여기 지금 처음 행함을 어디서 떨어졌나를 잘 살펴보라고 해서 어디서 떨어졌어요? 그리스도의 은혜에서 떨어졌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졌다는 겁니다. 은혜에서, 여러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그리스도에게서 떨어지면 구원 없어요. 그러면 처음 사랑을 잃어버린 것은 뭐예요? 율법 안에서 의롭다함을 얻으려고 했다는 거예요. 율법 안에서. 율법 안에서 의롭다함을 얻으려 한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라는 거예요. 근데 어디서 떨어졌나 생각해 보랐는데 어디서 떨어졌어요? 율법 안에서 의롭다함을 얻으려고 하는 바람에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졌다 이거예요. 근데 에베소 교회는요, 율법 안에서 의롭다함을 얻으려고 했어요. 율법을 지켜서 의롭다함을 얻으려고 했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율법 안에서 의롭다함을 얻으려 했다는 것은 뭡니까? 여러분, 도적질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여러분, 이런 것은 계명의 율법인데 이런 건 당연히 지켜야지요. 그런 것은 율법 안에서 의롭다고 하면 얻으려고 했대요. 의롭다함을. 율법을 지켜서 의롭다함을 얻는 것은 뭡니까? 여러분, 율법은 하나도 폐해진 게 없이 다 지켜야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의문에 속한 계명의 율법을 십자가로 폐했는데 그걸 지키려서 의롭다함을 얻으려 한 걸 얘기하는 거예요. 의문에 속한 계명의 율법이 뭡니까?
앞에서 여러 번 설명했지요? 의문에 속한, 의례에 속한 계명의 율법을 지켜서 의롭다함을 얻으려 했기 때문에 그리스도에게서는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가 되었다. 그래서 처음 행위를 잃어버렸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진 것을 생각하고 회개하여 그랬어요. 어디서 생각했어요? 율법 안에서 의롭다함을 얻으려고 하다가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졌다는 얘기예요. 은혜에서 떨어졌다. 해서는 지켜서는 안 될 안식일 지키려고 했고, 안식일과 월삭과 절기와 날과 해와 절기를 삼가 지키려고 했다 이 말입니다. 주님이 오셔서 다 폐해버린 것, 십자가로 폐해버린 것을 지켜서 의롭다함을 얻으려고 했다가 그들이 처음 행함을 잃어버렸다. 그러니까 어디서 떨어진 것을 생각하고는 원인을 살펴봐라 이거예요. 왜 처음 행위를 잃어버렸는지. 그리고 그것을 배척하고 빨리 회복시켜라. 그것이 뭐였어요? 율법 안에서 의롭다함을 얻으려고 했던 것. 의문에 속한 계명의 율법을 십자가로 다 폐했더니 그것을 지켜서 의롭다함을 얻으려고 했던 것이 에베소 교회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그러면서 오직 네게 이것이 있으니 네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여러분, 이것은 발람의 교훈인데 이 뒤에서 다시 설명하겠어요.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과실을 주어 먹게 하리라. 이기는 그에게. 의문에 속한 계명의 율법을 다 지켜야 된다고 온 교회가 다 지켜도 나는 그거 지키면 영생 없다는 걸 생각하고, 여러분, 굳건한 믿음으로 그것을 거부하는 사람이 이기는 그 사람. 10만 명 교인들이 있어요. 그 중에서 의문에 속한 계명의 율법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여러분 그것을 거부한 그 사람만이 영생을 얻는다는 얘기입니다. 그게 이기는 사람이에요. 이긴다고 하니까 막 싸우고 막 욕하고 막 배척하고 뭐 이런 게 아니고요. 다 거부해버리는 겁니다. 다 그게 옳다고 가도요, 나는 아니다. 왜? 그것은 예수님을 부인하는 것이고 그것은 내가 죄를 짓는 거기 때문에 절대로 그 율법, 의문에 속한 계명의 율법을 나는 지킬 수 없다. 여러분, 만약에 교회가 칠칠절을 지키고 초막절을 지키고 유월절을 지키고 이런 절기들을, 맥추절을 지키라고 해서 그런 절기를 지키면 이게 율법 안에서 의롭다함을 얻으려 하는 자들이고요. 그 사람들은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들입니다.
그거 회개하지 않으면 절대로 영생 얻지 못한다는 거예요. 이것으로 오늘 사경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